11장 5절에서부터 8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1장 5절에서부터 8절 말씀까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벗이 있는데 밤중에 그에게 가서 말하기를 벗이여 떡 세 덩이를 내게 빌리라. 내 벗이 여행 중에 내게 왔으나 내가 먹일 것이 없노라 하면 저가 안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문이 이미 닫혔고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소에 누웠으니 일어나 네게 줄 수가 없노라 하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됨을 인하여서는 일어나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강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소용대로 주리라. 아멘. 이게 무슨 말이죠? 지금 두루누워서 자려고 그러는데 지금 귀찮으니까 이제 안 준다. 그런데 계속 강청하니까 이제 일어나서 주지 않겠냐. 이 본문 말씀이 그거예요. 야, 우리 이제 오늘은 기도는 영적인 과학이다. 예, 그렇게 그런 말씀을 이제 제목을 놓고 우리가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요, 말씀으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전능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세요. 이 기도는요, 비과학적인 게 아니에요. 실제 중에 실제고 사실 중에 사실인 거죠. 그리고 아주 정확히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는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절대로 꼭 들으고 계세요. 그래서 응답하신다는 거죠. 그런데 똑똑한 사람들 그래요. 아이, 불신자들도 기도하면 응답받던데요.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좀 있죠. 여러분, 모든 종교는 모든 기도문이나 모든 기도문하고 기도를 해요. 심지어 짐승이나 돌, 나무에다가도 기도하잖아요. 거기다 놓고 막 공들이고 비나이다 비나이다 그러고 종이 그림 같은 거, 상자떼기 같은 거, 손으로 만든 무슨 이상한 모양 같은 거에다가 놓고, 또 신을 옛날에는 한국에 그런 거 많았어요. 신주단지라고 그래서 그 항아리 같은데 조그만 단지 같은 거죠. 조그만 항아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 데다가 신주단지라고 해서 모셔놓고 거기다 기도해요. 그래도 응답 받는 사람도 많잖아요. 또 어딘 다른 특수한 그런 이렇게 종교단체의 지도자들이나 그런 사람들한테도 막 권능이 나타나거든요. 그 왜 그럴까요? 그게 성경에 답이 있어요. 고린도전서 10장 20절에 보면요, 귀신하고 이 귀신도 역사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하고 귀신하고 같이 이 역사가 일어난다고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귀신의 역사가 일어나는데 그건 귀신이 주는 거란 말이죠. 근데요, 이 불신자들이 기도하는 거는요, 전부 어디서 와요? 귀신이 오는 거예요. 귀신한테서. 그러니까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지 무조건 응답받아요. 그런데 응답받고 나서 멸망당하는 거죠. 여러분, 그 저기 복권 사면은 뭐 돈 뭐 이렇게 로또 같은 거 맞으면 돈 많이 들어오죠. 그러면 뭐 응답받았다고 좋아하죠. 그것 때문에 완전히 멸망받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우리가 꼭 기억해야 돼요. 예. 귀신의 역사고 거짓 선지자의 역사예요. 그러니까는 이 불신자들이 응답받는다고 그래서 그건 진짜로 응답이 아니죠. 응답을 받고 나서 바로 멸망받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불신자들이 기도하면요, 일단 좋은 것이든지 나쁜 것이든지 무조건 응답받으면 바로 그 다음에 멸망받아요. 목적은 이렇죠. 그 다음에 멸망받고 실패하는 거죠. 그걸 꼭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님의 자녀가 기도하면요, 하나님은 세 가지 방법으로 응답하세요. 기도한 대로 즉시 응답하는 경우가 가장 많죠. 하나님하고 뜻하고 맞는데요. 예. 그리고 두 번째는 손해가 되든가 불필요한 거는 하나님이 응답지 않아요. No 하세요. No. 그리고 하나님은요, 세 번째는 더 좋은 것, 다른 방향으로, 다른 것으로 응답하시죠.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도요, 이것을 잘 모르면 응답을 받고 나서도 잘 몰라요. 자기가 기도한 대로 응답이 안 왔다 이 말이죠. 근데 하나님은 더 좋은 걸로 다른 것으로 응답하는 수도 많이 있어요. 그리고 우리한테 기도한 사람한테 필요가 없으면 하나님은 절대로 주시지 않아요. 노예요. 근데 하나님으로부터 기도 응답을 받을 사람은 그 자격이 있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기도 응답을 받을 사람이 자격이 있는 거예요. 반드시 하나님의 자녀여야만 돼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영접한 자, 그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죠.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않으면 응답받을 자격이 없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자. 요한복음 16장 24절에 예수님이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이제는 구하라는 거예요. 그리하면 너희가 받을 것이라는 거죠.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는 거죠. 시편 66편 18절에 보면요, 죄를 회개해야 돼요. 내가 내 마음에 죄악을 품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죄악이 있으면, 죄악을 품고 있으면 주께서 응답 안 하신다는 거죠. 지금 우리가 본문 읽었잖아요. 11장 5절에서부터 8절까지 읽었잖아요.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그 뒤에 보면은 이 불의한 재판관하고 한 과부가 있어요. 근데 이 하나님도 무서워하지 않는 재판관이 있어요. 아주 그 불의한 재판관인데 그 재판관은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는데 뭐 과부가 내 잘못 판결한 걸 잘해달라고 그러니까 그 해주겠어요. 그런데 계속 쫓아가서 재판 제대로 해달라고 계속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이 하나님도 안 무서워하는 이 재판관이 저 과부가 계속 와가지고 귀찮게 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재판을 제대로 해줄 것이다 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기도하고 진짜로 끝까지 인내하면서 기도하는 자, 응답받을 때까지. 어떤 거는요, 여러분 기도하면은 뭐 당장 응답하는 것도 있지만 어떤 거는 오랫동안 기다려야 되는 것도 있어요. 5년씩 10년씩 기다려야 되는 것도 있어요. 저는 5년 10년씩 기다려서 기도 응답받은 거 많이 있어요. 때가 돼야 돼요. 하나님의 시간표. 하나님은요, 알라딘 램프에서 그 거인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한테 딱 필요한 시간에 하나님은 응답하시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 자녀가 기도할 때 주의할 게 있어요. 내 뜻으로, 만약 사람들은요, 내 뜻대로 해달라고 기도하거든요. 근데 내 뜻이 아니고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이어야 돼요. 여러분, 호프가 있고요, need가 있어요. 내가 필요한 게 있고, 내 원하는 게 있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은 내가 원하는 대로 다 해달라는 거예요. 근데 그렇지 않거든요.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대로, 나의 계획이 아니고 하나님의 계획대로. 내 계획은요, 내 욕심에 따라서 하는 게 많죠. 나의 환경, 또 내 환경 때문에 막 기도해요. 근데요, 내 환경보다는 하나님의 숨은 계획을 발견해야 돼요. 이러한 일이 왜 왔는가? 이러한 사건이 왜 벌어졌느냐? 거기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이것을 찾아가지고 기도를 해야 제대로 응답을 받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 살다 보면요, 여러분한테 잘못하는 사람들 많이 있죠. 그러니까 어떤 그 목사님은 그 볼링을 하면서 그랬대요. 어떤 장로가 자기를 막 괴롭히니까 저거 그 볼링 그 핀이 그 장로님 머리통이라고 생각하고 볼링을 했다고 그러더라고. 그래갖고는 안 되죠. 그래갖고 무슨 응답을 받겠어요. 그러니까 원수 갚는 마음이 아닌 진짜 용서하는 마음으로 기도를 해야 응답을 받죠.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기도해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겠다. 내 뜻대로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되면은 기도는 진짜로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악할지라도 너희 자녀에게 좋은 걸 주지 않겠냐. 근데 천부께서, 하나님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선물로 주시겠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예요. 성령이 역사하면요, 반드시 사단의 세력들은 결박당하고 떠나가게 돼 있어요. 이 마태복음 12장에 보면요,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에게 임하였느니라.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졌다는 거죠. 하나님의 자녀를요, 섬기라고 하나님이 이 천사를 만들었어요. 히브리서 1장 14절에 보면 모든 천사들은 부리는 영으로서 구원 얻을 후사들을 위하여 보내심이 아니냐. 이 성도들이 기도하니까요, 이 천사들이 와서 그걸 금그릇에 담아가지고 그 하나님 보좌 앞에 금단에 쏟아놓잖아요. 이 다니엘 10장을 보면요, 이 다니엘에게 소식을 전하는 가브리엘 천사가 와서 얘기하는 게 나오죠. 내가 하나님께서 너에게 기도에 응답하려고 그 응답을 가지고 왔는데, 이 바사국군이 막았다는 거죠. 그래서 그 바사국군이 막으니까 못 왔는데 미가엘 군장, 마이클 군장이 와갖고 그것을 다 부셔가지고 이제 내려왔다. 그러니까 그래요. 그러니까 오래 걸릴 수도 있잖아요, 응답이. 그때부터 이제 주위의 환경도 변하고 그래요. 그 사도행전 10장에 보면요, 응답의 사람을 보내세요. 지금 그 중국에서 그 전도하다가 다리까지 부러지고 절대 탈옥이 불가능한 그런 그 감옥소에 갇혔던 그 윈 형제가 하나님께서 하시니까 탈옥할 수 있게 하고 그 다음에 중국도 떠날 수 있게 하셨잖아요. 그래서 서방 세계로 와갖고 지금 계속 전도하고 다니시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다는 말이죠. 그뿐만이 아니에요. 우리가 창세기를 보면 사라는 진짜 아브라함이 100세 때에 천사 3명이 나타나서 얘기하잖아요. 내년에는 네가 아들을 낳을 것이다.
엘리야에게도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나서 도망가다가 진짜로 아이고 나도 이제 하나님 데려가 주세요. 그리고 기도하는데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나서 숯불에 구운 떡하고 그 다음에 물 주고 먹고 마시게 하잖아요. 그리고는 진짜 밤낮 사흘 40일을 달려가잖아요. 그 정도가 아니에요. 엘리사를 잡으려고 아람왕이 군대를 잔뜩 보내갖고 엘리사가 있는 성을 갖다가 완전히 포위를 했는데, 아니 게하시 엘리사를 돕는 그 게하시라는 종이 나가서 보니까 아람 군대가 그냥 성을 뺑 둘러쌌거든. 그러니까는 어이 큰일 났다는 거죠. 그러니까는 엘리사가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저 게하시 눈을 열어서 하나님이 보내신 군대를 보게 해달라고. 그러니까 막 불말과 불병거가 그냥 그 포위를 완전히 해버렸잖아요. 아람 군대를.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면요, 사실적으로 성령이 역사해요. 지금 우리 손녀딸이 지난주에 와가지고 있었는데 당장 아니라고 거짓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거짓말하는 게 누가 하는 거냐? 네 네 안에 누가 있냐? 예수님이 계시대요. 그러면 지금 네가 거짓말을 하는 건 누가 시켜서 하는 거냐? 그랬더니 마귀가 시켜서 하는 거래요. 그러더니 나중에 자기가 거짓말했다고 시인하는 거예요. 여러분, 수시로 그렇게 해요. 수시로 거짓말하는 거죠. 하나님께서는요, 사람 생명도 더 살게 하시잖아요. 히스기야 임금이 뭐 이제 병 들어서 죽게 되니까 막 떼를 쓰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15년을 더 살게 하시죠. 뭐 더 오래 살아서 좋은 거 없었어요. 근데 히스기야 임금이. 근데 그냥 떼를 쓰니까 15년을 더 살게 하셨죠. 사도행전 1장에도 보면은 예수님은 하늘로 가신 그대로 오신다 그랬어요. 그대로 재림하신다고. 사도행전 5장 보세요. 사도들 막 전도하고 다니는 이 사도들을 붙잡아다가 감옥소에 가뒀죠. 예. 근데 주의 사자를 하나님이 보내셔갖고 밤에 그 옥문을 열어가지고 밤에 끌어내서 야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전파하라고, 백성에게 말하라고. 그 하나님이 필요하시니까 막 끄집어내갖고 그 보초들이 다 지키는데 지금도 뭐 윈형제 보세요. 하나님께서 막 끌어내갖고 탈출시키고 복음 전하게 하시잖아요.
또 뭐 사도행전 10장 보면 그 고넬료에게 또 나타나잖아요. 이달리아 군대 백부장한테 나타나가지고, 예. 저기 가서 저 집가라는 거리에 가서 그 베드로 불러다가 하나님 말씀 들으라고. 예. 사도행전 12장 뭐 베드로 옥에 갇혔잖아요. 근데 그 감옥에서 뭐 착고에 채우고 밖에 그 보초들도 다 지키고 있는데 싹 데리고 나오신잖아요. 하나님께서요 하시고자 하니까 못하실 일이 없는 거죠. 요새 말이에요, 얼마나 과학이 발달했는지 요새 미사일이요 얼마나 정확한지 몰라요. 미사일 아시죠? 미사일 쏘면은 뭐 몇백 킬로씩 막 날아가잖아요. 몇백 킬로미터까지 날아가는데 얼마나 정확한지 목표물을 딱 정하고 쏘면은요 1m도 오차가 안 난대요. 30cm 정도 오차가 난대요. 몇백 미터, 몇백 킬로미터를 날아가는데 딱 맞춘대요. 한 30cm 정도 떨어져 갖고 맞춘대요. 그리고 창문을 딱 통해서 그냥 들어가서 거기서 터지게도 만들고. 그런데 얼마나 정확합니까? 근데 과학보다도 더 정확한 게 기도 응답인 거예요. 기도는 요새 그렇게 정확한 과학보다도 더 정확한 거예요. 그러니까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도한 대로 응답을 받든지 기도한 사람에게 손해가 되든지 불필요한 거는 no, 어떤 거는 더 좋은 것으로 응답하세요. 하나님의 기도 응답은요 타이밍까지도 정확하게 응답돼요. 여러분 이 사실을 믿고 사실적으로 기도해서 응답받으시기를, 그래서 다음 주에는 응답받은 거 간증하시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정말 요새는 세상이 과학이 많이 발달해서 몇백 킬로미터를 날아가서 30cm 정도의 오차로 정말 이 미사일의 그 공격 목표를 맞춘다고 합니다. 그러나 정말 우리의 기도 응답은 그것보다도 더 정확해서 한치의 오차도 없습니다. 정말 시간까지 타이밍까지도 정확하게 맞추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믿고 사실적으로 기도하다가 사실적으로 응답받게 하옵소서. 그래서 땅끝까지 증인되는 그런 축복을 온전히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